안녕하세요. 퇴계이황입니다. 저는 현재 레버리지를 투자하고 있는 레버리지 투자자입니다. 투자하고 있는 종목은 TQQQ, SOXL, BULZ, 티에스엘 쓰리입니다. 매수 원칙은 계좌가 음전 상태일 때만 정해놓은 날짜에 일정한 금액을 매매하고 있습니다. 세 배 레버리지 투자는 다른 종목보다 위험성을 안고 투자해야 되는 ETF 상품입니다. 위험성을 안고 투자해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원칙 없는 매매는 계좌가 녹기 정말 좋은 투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을 세워서 감정 없는 매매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번 내용은 레버리지 투자에서 마이너스 수익률을 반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레버리지 세 배 이티에프는 본주 종목을 세 배로 추종하는 종목입니다. 예를 들어 큐큐큐는 나스닥 백 선물 지수를 일 배로 추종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티큐큐큐는 큐큐큐를 세 배로 추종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쉽게 말하면 나스닥 백 선물을 세 배로 추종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여기서 위험한 사실은 나스닥 백 선물이 삼십 퍼센트 하락한다면 TQQQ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은 구십 퍼센트의 폭락이 생긴다는 점이 무서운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스닥 백 선물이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을 때 구십 퍼센트의 폭락을 맞이한 티큐큐큐의 물량을 음전 상태에서 꾸준하게 담아간다면 상승 사이클을 맞이했을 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종합지수가 백으로 회복될 때 세 배 이티에프는 구십까지 회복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상품은 마이너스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하지 않는다면 상승장이 왔을 때 원금을 찾지 못하고 녹는 성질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낮춰가며 수량수를 늘려간다면 상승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야 하는 전략으로 가야 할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레버리지 투자는 역방향 투자로 마이너스 구간에서 상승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정해진 날짜, 일정한 금액, 원칙을 세워서 적립식으로 분할 매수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제가 투자 중인 TQQQ, SOXL, BULZ, 티에스엘 쓰리는 현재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빠진 상태입니다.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빠진 지금 상황에서 얼마나 더 빠지고 횡보할 수 있을까요? 지금 위치에서 잃을 확률보다 얻을 확률이 높아진 상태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음전 상태일 때마다 횡보하면서 수량수를 모아간다면 주가 상승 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마이너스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비중 조절입니다. 주식과 현금 비중의 조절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매매하는 것이 심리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과 현금 비중입니다. 저는 주식 사십구 퍼센트, 현금 오십일 퍼센트로 자산 관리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주식을 사게 된다면 남은 현금이 모자란 상황에서 저렴해진 주가가 왔을 때 매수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비중 조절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상품 특성상 변동성이 높습니다. SOXL 반도체 ETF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은 변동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심리적인 부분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자산 관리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내 자산 중 오십 퍼센트는 주식 비중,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현금 비중을 보유한다면 변동성에 상관없이 계좌가 음전 상태일 때만 세웠던 원칙에서만 분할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 월급 받으면 백만 원은 주식 비중, 백만 원은 현금 비중으로 조절하는 것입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은 적립식 원칙 분할 매수를 이십 분할로 설정해서 이제 막 시작해서 진행 중이지만 벌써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지? 라는 아쉬운 마음이 가장 먼저 듭니다. 오로지 주가가 하락할 때만 꾸준히 매수해서 단 마이너스 일 퍼센트의 음전 상태라도 주저없이 과감하게 매수를 하겠습니다. 연준의 완화, 긴축 단계에 따른 주식시장 패턴입니다. 출처는 부자들의 세 배 ETF 투자 시크릿이라는 책인데요. 여기서 현재 지금 위치는 연준 긴축 사 단계에서 오 단계에 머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한 번 더 추가 하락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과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 경기 침체의 가능성을 열어둔 상태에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적립식 원칙 분할 매수로 꾸준하게 담아갈 수 있는 현금과 시장에 남아있기 위한 주식으로 자산 비중 조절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좌가 음전 상태일 때 매매할 계획이며 주식과 현금 비중을 조절하며 다가올 시장을 대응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